이번 탈무드 다프는 공동체의 기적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구원의 기적이 일어난 장소에서도 축복을 드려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마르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기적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보여주며 성경 속 이드로의 축복은 모든 이스라엘이 공동체의 기적을 함께 감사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가 삶 속에서 마주하는 크고 작은 기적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그 의미를 되새기는 것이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결국 기적의 장소에서 드리는 축복은 개인과 공동체 모두에게 깊은 의미를 지니는 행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탈무드 다프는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특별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그 순간들에 담긴 의미를 되새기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때로는 과거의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던 장소를 마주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연의 경이로운 광경 앞에서 숨을 멈추기도 합니다. 슬픈 소식을 접하거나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일상적인 경험조차 축복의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가르침은 우리가 세상을 얼마나 열린 마음과 주의 깊은 눈으로 바라봐야 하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탈무드는 그 중에서도 기적이라는 특별한 사건이 일어난 장소에 주목합니다. 미시나는 명확하게 규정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 기적이 일어난 곳을 목격한 사람은 우리 조상들을 위해 이곳에서 기적을 행하신 주, 우리의 하나님, 우주의 통치자시여 찬양받으소서라는 축복을 암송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공동체의 역사 속에 깊이 새겨진 기적의 장소는 단순한 지리적 위치를 넘어 감사와 경외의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성스러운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탈무드의 편집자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공동체의 차원을 넘어 개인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사적인 기적으로 향합니다. 바빌로니아의 시장을 걷던 라비나의 아들 마르의 이야기는 깊은 울림을 줍니다. 갑작스러운 야생 낙타의 공격 앞에서 갈라진 벽 틈으로 몸을 숨겨 구사일생한 그의 경험은 그에게 잊을 수 없는 개인적인 기적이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그를 구원했던 갈대밭과 시장을 지날 때마다 자신에게 베풀어진 은혜에 감사하며 축복을 암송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공동체의 거대한 기적만이 축복받아 마땅한 것일까요? 탈무드는 개인의 삶 속에서 겪는 작지만 소중한 구원의 순간들 역시 신의 은총이며 그 순간이 깃든 장소 또한 축복의 대상으로 여겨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사자나 낙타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난 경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견한 샘물 등 개인적인 기적들은 우리가 매 순간 신의 손길 아래 보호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 바로 그 장소에서의 축복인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탈무드가 개인적인 기적에 대한 축복의 의무를 성경적 근거를 통해 굳이 증명하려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숨을 쉬는 것처럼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여겨지기 때문일 것입니다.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구원받았다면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도리일 것입니다. 반면 공동체의 기적에 대한 축복의 의무에 대해서는 성경적 근거가 제시됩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스라엘이 겪은 구원의 역사를 듣고 너희를 이집트인들의 손에서 건져내신 주님을 찬양하라고 외치는 장면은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인 이드로조차 이스라엘의 기적에 대해 축복을 드리는 모습은 모든 이스라엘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공동체가 경험하는 기쁨과 감사를 함께 나누어야 한다는 중요한 가르침을 전달합니다. 이드로는 단순한 이방인 제사장을 넘어 모든 이스라엘은 하나로 묶여 있다는 유대교의 핵심 가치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인물이 됩니다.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경험했던 기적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우리가 그 현장에 있지 않았더라도 우리 민족에게 베풀어진 모든 은혜는 곧 우리의 기쁨이며 함께 축복해야 할 공동의 유산인 것입니다. 오늘의 탈무드 공부를 통해 우리는 삶 속에서 마주하는 크고 작은 기적들을 잊지 않고 그 의미를 되새기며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개인적인 구원의 순간부터 공동체의 역사적인 기적까지 우리 주변의 모든 축복의 순간들을 기억하고 그 기억이 깃든 장소에서 진심으로 축복을 드릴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감사로 가득 찬 여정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군대에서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기억이 있습니다. 90년대 초반 철원 지역 최전방 15사단 GP에서 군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겨울 눈이 많이 내려 GP 연병장에 눈을 치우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눈을 마대에 담아서 10여 미터 벼랑 아래로 버리다가 눈에 발이 미끄러지는 바람에 중심을 잃고 발끝만 벼랑 끝에 걸린 채 온 몸이 거꾸로 벼랑 아래로 대롱대롱 매달리는 아찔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때 마침 바로 옆에서 휴식하고 있던 선임병이 내 발을 끌어올려주어 간신히 살았습니다. 나를 살려준 그 선임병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장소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 있을까요? 내가 만약 그 장소를 다시 마주하게 된다면 그때 받은 구원의 기적을 기억하며 축복하고 싶습니다. 이 탈무드 에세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이야말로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